안녕하세요. 오늘은 늦은 밤에 맨발 걷기 하러 저희 집 아파트 뒷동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희 집 아파트 앞에도 멋진 흙 운동장이 있는데요. 그곳은 아파트 앞부분이라서 사람도 굉장히 많고 맨발 걷기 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차 소리가 많이 들려서 음, 저만의 이렇게 혼자 사색하는 공간은 아니라서 오늘은 조용히 에너지 충전하러 이렇게 저희 바로 아파트 뒷동, 이렇게 뒷동이에요. 뒷동 멋진 아파트 숲을 걷고 있는데요. 이곳은 제가 또, 음, 저희 아파트에서 좋아하는 하나의 공간이에요. 음, 바로 저희 아파트와 숲이 연결되어 있어서 대부분 맨발 걷기 하러 가는 장소는 어, 숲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짬짬이 시간 날 때 맨발 걷기 못한 날은 저희 집 아파트 앞에 있는 흙 운동장 걷던지 아니면 이렇게 어, 뒷동, 음, 작은 아파트 숲을 걷던지 그러죠. 오늘은 조용히 나만의 시간을 갖고 싶어 해서 이 공간을 맨발로 천천히 걸으면서 밤 사색을 즐기고 있습니다. 어, 멋진 히말라야 시다라는 나무와 그리고 잣나무, 전나무, 편백나무가 이렇게 식재되어 있어서 피톤치드 엄청 많이 나오고 신선한 공간이에요. 이왕이면 그냥 아무것도 심겨 있지 않은 운동장보다는 이렇게 멋지게 좋은 나무 식재되어 있는 숲에 걷는 게 더 낫겠죠. 그래서 저는 음, 늦은 시간이지만 천천히 이렇게 혼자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일요일이죠? 일요일 재밌게 보내셨나요? 어, 일요일 날 저녁만 되면 왠지 불안하다는 <laughs> 직장인들 계세요. 저희 딸도 엄마 일요일 벌써 다 갔어 하면서 굉장히 아쉬워하더라고요. 음, 여러분은 어떠세요? 일요일 날 밤부터 <laughs> 월요일에 대한 부담감, 월요병이 혹시 있지 않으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겠죠. 누가 월요일 날, 음, 일하러 가는 거 좋겠어요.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 재미나고 행복한 여행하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그렇게 힐링하는 시간이 좋겠죠. 음, 그런데 저는 한때 그런 적이 있었어요. 일요일 날이 싫고 월요일이 <laughs> 너무 좋은 것. 어, 노는 날이 싫었어요. 어떨 때 그런 기분이 들까요? <laughs> 네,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을 때, 그럴 때 그런 기분이 들겠죠. 저는 옛날에 그 스물아홉 살 때 아프고 저의 몸 하나 건사 못할 때에는 정말 나는 이 세상에 무슨 의미로 살고 있나, 나의 아이들도 못 보살피는 그, 음, 굉장히 약한 체질인데 건강 상태인데 어떻게 살아갈까 그런 막막한 상태에서 제가 단전호흡을 배웠거든요. 단전호흡 배우면서 몸의 원리, 마음의 원리를 배워가면서 굉장히 에너지가 바뀌었어요. 그때 그 거기서 배운 체조, 기공 체조 그거를 다른 사람한테 가르쳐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굉장히 좋은 체조잖아요. 기공 체조. 그런 음, 체조하면 몸에 기가 이렇게 음, 축기가 되어서 몸의 상태가 굉장히 음, 좋아지거든요. 그런 좋은 체조를 다른 사람한테 가르쳐줘야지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아, 난 나 하나 너무 힘들어서 살기도 버거운데 내 몸이 건강해졌으니까 그것을 다른 사람한테 나누어 주자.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는 사람이 되자라는 그런 마음, 빛과 같은 <laughs> 소금과 같은 그런 존재가 되어보자라는 그런 마음이 그때는 들었거든요. 왜 그런 마음이 들었냐면 굉장히 아팠잖아요. 아파서 그 아픈 사람에 대한 그런 애잔한 그런 연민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음, 가르쳐주고 난 내가 느낀 거를 나누고 싶다는 그런 마음 때문에 아침에 저희 집 뒷산에 올라가서 사람들을 모아서 체조를 가르쳐줬죠. 첫날은 한 열 명 정도 모은 것 같아요. 지나가시는 분들한테 여러분 제가 굉장히 좋은 체조 있는데 저랑 같이 해보시지 않으실래요? 하니까 또 의외로 사람들이 어 그래요? 하면서 모여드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첫날 한 열 명 정도 모아놓고 체조를 시작했죠. 그리고 음 같이 매일 하기로 약속을 하고 그날부터 한 제가 삼 년 동안 <laughs> 새벽에 아침 한 여섯 시 정도에 그 체조를 사람들하고 했거든요. 아, 그때 제가 제가 인간으로서 제가 누군가에게 나눌 게 있다는 그 뿌듯함과 행복함, 이루 말할 수 없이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새벽만 되면 눈이 번쩍 떠져요. 비가 오거나 아니면 휴일이 되잖아요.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하지 않았거든요. 또 아침에 눈을 떴는데 비가 와요? 그러면 얼마나 <laughs> 그렇게 아우, 낙심이 되든지 빨리 가서 사람들하고 체조를 해야 되는데 그 시간 너무 기다려지고, 그리고 그 체조를 하러 가는 산에 한 삼십, 빨리 가면 삼십 분, 천천히 가면 사십 분 되는 곳까지 가야 되거든요. 거기에 넓은 약수터가 있었는데 그 약수터에 사람들이 음, 한 사십 명, 많을 때는 육십, 칠십 명 정도 모여서 체조를 저랑 같이 하는데 그 공간까지 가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런 거 여러분 경험해 보셨어요? 어, 걸어가는데 산이 이렇게 어, 오르막길이잖아요. 그 오르막길을 걸어가는데 전혀 힘들지 않아요. 발걸음이 너무너무 가벼워서 땅을 딛는데 딛는 것 같지 않은 느낌? 와, 누군가가 나를 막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
그것을 기운이 막 나를 막 받쳐주는 느낌? <laughs> 날아가는 기분? 야, 그래서 그때 제가 그런 생각을 했죠. 축지법에 이런 느낌 아닐까? 몸과 마음이 너무 가벼워서 이렇게 둥둥 떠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laughs> 순식간에 그리고 거기 그 체조 장소까지 가게 돼요. 체조 장소까지 가게 되면 사람들이 선생님 하면서 막 이렇게 모여 계세요. 그러면 그분들하고 막 음, 즐겁게 웃으면서 그 체조를 한 사십 분 정도 하죠. 와, <laughs> 얼마나 신나고 재밌던지 그때 저는 와, 이렇게 재밌을 수가 있을까? 내가 기뻐하는 일 할 땐 내 영혼이 이렇게 좋아하는구나. 그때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어, 그리고 또 제가 그런 경험을 두 번 더 했거든요. 또 이제 단전호흡 그 하고 또 요가를 하게 됐어요. <laughs> 요가도 저는 항상 그런 것 같아요. 뭔가를 하면 꼭 지도자까지 해요. 그래서 요가 지도자 과정 밟아서 그 요가를 또 지도를 했거든요. 요가도 한 몇 년 지도를 했는데, 요가 강사로서 지도를 했는데 그 요가에 또 푹 빠져가지고 요가 체위 그런 거 하면서 몸 굉장히 그 건강해지는 거 뭐 사람들한테 나누고, 요가하면 또 명상이잖아요. 집중 몰입해서 하는 그 명상하면서 느껴지는 그 심오한 진리 이런 것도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며 나누며 가리키며 그 순간들, 와, 너무 행복하고 <laughs> 즐거웠죠. 내가 얻은 지혜를 다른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다는 행복감. 그래서 그 요가도 얼마나 재미나게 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나서 또, 어, 세 번째 경험이 있는데요. 그 경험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laughs> 일이에요. 저는 숲 해설가잖아요. 숲 해설가인데 어른을 대상으로 숲 해설을 하지 않아요. 저는 숲 해설가며 원예복지사며 또 숲치유사도 되는데요. 저는 아이들을 만나요. 순수하고 순박한 유치원 아이들을 만나는 숲 해설가인데 그 유치원 아이들을 처음 만나러 갔을 때 세상을 다 <laughs> 정말 가진 것처럼 행복하더라고요. 반짝반짝 하면서 웃고 있는 그 아이들을 보는데 야, 정말 가슴이 터질 것 같이 행복했어요. 와, 나는 천사를 만나는 직업을 갖고 있구나. 저 아이들이 나를 위해서 저렇게 웃고 있다니. 에너지를 아이들한테 얼마나 많이 받았는지 아이들을 만나고 오면 아, 막 에너지가 너무 좋아서 막, 음, 그 행복감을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나 이 일을 끝까지 하고 싶어. 너무 재밌어. 나 할머니 되기 때까지 이거 해야 되겠다. 어, 이 스페셜가 못하면 할, 이야기 나누기 할머니라도 돼야 되겠다. 아이들이 그렇게 이쁠 수가 없더라고요.
어, 너무 순수하기 때문에 그 순수함, 천국에서 노는 그 아이들의 순수함을 정말 닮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일이 그렇게 기뻤나 봐요. 음, 똑같은 일을 해도 다른 선생님들은 그렇게 힘들다고 아이들이랑 놀아주는 게 세상에서 최고 힘든 직업이라고 막 그래요. 근데 저는 놀면서 돈을 벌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그 아이들의 그 에너지, 그 기운을 제가 다 받잖아요. <laughs> 웃음꽃에 웃음의 기운이 굉장히 밝거든요. 그 밝은 기를 제가 에너지를 다 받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음, 놀면서 돈 벌고 에너지 받고, 야, 이거보다 좋은 직업이 없어. <laughs> 정말 날아다니면서 막 수업하는데 에너지 그 아이디어가 막 새록새록 나가지고 아이들이 뭐 저 아이들은 그래요. 단순해요. 정말로 자기와 잘 놀아주는 사람, 자기를 즐겁게 해주는 사람, 재밌게 해주는 사람은 아주 그냥 막 껌딱지처럼 쫄쫄쫄쫄 쫓아다녀요. <laughs> 저를 얼마나 쫓아다니는지 한 다른 데 집중, 다른 데 이렇게 정신 팔릴 일 없이 오로지 다 저한테 집중하고 저만 막 졸졸졸 쫓아다니거든요. 그 느낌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어요. 더군다나 이 자연이라는 열려있는 공간에 다른 거 관심 가질 내용이 엄청 많은데도 그런 거에 주의 뺏기지 않고 제 저와만 노는 것만 집중하는 그런 재미 이루 말할 수 없죠. <laughs> 정말 행복하게 그 일을 십 년 동안 했는데요. 그리고 그 무엇보다 그 아이들의 엄마들과 하는 부모 참여 수업을 정말 재밌게 어, 가을, 봄, 뭐, 일 년에 한 세, 네 달 정도는 항상 주말마다 엄마들 만나면서 일을 했는데 저는 그것이 너무 또 재밌었어요. 어, 그래서 다른 선생님들은 막 행사 힘들다, 막 계속 투덜대고 힘들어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시간 가는지 모르고 그 굉장히 힘든 그 행사 과정을 제가 다 떠맡아서 해야 되는데도 진행, 진행자의 입장인데도 어, 시간이 언제 가는지 모르게 선생님들은 어 힘들어 힘들어 하고 끝나고 나면 녹초가 되는데 저는 그 엄마들과 아이들과 소통하면서 느끼는 그 기쁨이 너무 컸기 때문에 전혀 힘들지 않고 <laughs> 재밌다 재밌어 이렇게 재밌을 수가 하면서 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렇게 행사를 어, 오전 오후 빽빽하게 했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 지금 생각하면 야, 대단했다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왜 그랬냐면 제가 그 모든 일들을 기쁨에 차서 했잖아요. 기쁨에서 차서 일을 하면 그게 에너지가 그 무한히 열려요. 그 우리 에너지 속성이 그 하기 싫은 일을 할 때는 에너지가 이렇게 축소가 되는데 정말 좋아서 기뻐서 하는 일은 에너지가 확장이 되면서 무한히 열려서 그렇게 힘이 나오는 거죠. 에너지가 자기 안에 예, 있는 무한한 에너지가 나와서 그렇게 몰입할 때 나오는 그 에너지거든요. 정말 좋아서 하는 일, 기뻐서 하는 일은 그런 어, 힘들다는 생각 전혀 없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laughs> 그럴 때는 사실 제가 돈을 버는 일을 하는 거잖아요. 돈을 벌려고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맨날 그렇게 생각했어요. 돈을 벌면서 하는 일이 아니고 좋아서 하는 일인데 돈까지 벌리네. 그러니까 <laughs> 수업은 더 많아지고 어, 상대들은 그 저의 상태를 다 알잖아요. 정말 선생님이 좋아서 기뻐서 사랑해서 아이들하고 저렇게 놀아주는구나 해서 막 수업이 <laughs> 너무 많이 늘어서 어, 돈은 절로 벌리게 되더라고요. 그런 시절이 제가 십 년 동안 열심히 해왔는데요. 어, 평생을 그렇게 살면서 기뻐서 즐겁게 몰입할 수 있는 일을 세 가지를 만났다는 것, 정말 행복한 <laughs> 일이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인생이 살면서 그렇게 정말 재밌어, 정말 즐거운 일을 만나본 적이 있으신가요? 내 에너지가 무한히 확장되는 그런 느낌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런 일을 찾는 것, 그것이 최고의 우리의 인생 숙제겠죠. 어, 그것이 꼭 돈 버는 일이 아니어도 되겠죠. 저처럼 이렇게 삼십 년 동안 음, 꾸준히 그 산에, 산에 가서 등산하는 것, 지금은 맨발 걷기를 하고 있지만 그런 것 만나는 것, 음, 얼마나 축복인지 몰라요. 삼십 년 동안 산을 다니고 자연이라는 친구와 더불어서 이렇게, 어, 다녔는데도 하나도 지겹지 않고 지루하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그, 음, 새로운 마음으로 이렇게 자연과 교감하면서 보낼 수 있다는 것, 이런 것도 정말 축복이잖아요. 여러분에게도 그렇게 빠져서 몰입할 수 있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 음악이어도 좋고, 어, 그림이어도 좋고 무엇이든지 좋잖아요. 아니면 어떤 사람들은 친구와 만나서 어, 이야기 나누고 수다 떠는 시간이 그런 시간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저처럼 이렇게 조용한 숲에서 사색하는 시간일 수도 있고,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일, 기뻐하는 일, 행복해하는 일, 그것을 알아내시고 그 시간들을 많이 많이 자기 자신한테 선물해주면서 그 또한 자기를 사랑하는 하나의 방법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꼭 한 가지씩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음, 우리는 그런 시, 그런 기쁨을 맛보려고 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도 진정한 기쁨을 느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또 나누어 봅니다. 기쁨이 기쁨을, 행복이 행복이 행복을, 감사가 감사를 낳는다는 그 간단한 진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남은 오늘 밤 평온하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